오늘도 Moya Art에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우선 스케치를 해볼게요.
피카 피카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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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피카츄!
스케치가 끝났으면 스케치 위에 선을 정리해서 그려볼게요. 천천히 선을 다듬으면서 깔끔하게 그려볼게요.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손을 다 따라 그렸으면 이쁘게 색칠해 볼게요. 색칠은 큰 면적부터 작은 면적 순서로 칠하면 수월해요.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꼬부가 같이 놀자 피카츄. 아싸, 오늘은 집에 있는다 피카츄. 집에서 드라마 봐야지 피카피카. 오늘은 누구랑 놀지 피카츄? 피카피카, 꼬부가 뭐하니? 같이 놀자. 집이 좋다 피카피카.
오늘도 Moya Art 그림 그리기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꼭꼭 눌러주세요.